시겠습니다.
네, <clears throat> 입학 허가 선언을, 입학 허가 선언을 하겠습니다. 신학과 김민수 학생 외 삼백오십칠 명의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신입학 및 편입학을 허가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총신대학교 총장 이재서.
신입생 및 편입생을 대표해서 신학과 김민수 학생이 대표로 나와서 선서를 하겠습니다. 대표 학생이 선서라고 외칠 때 모든 신입생 및 편입생은 함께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선서. 신학과 김민수 외 삼백오십칠 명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총신대학교에 입학함에 있어 재학 중 학교의 교육 이념과 지도에 순응하고 제반 규칙을 준수하며 최선을 다하여 경건 생활과 학업에 힘쓸 것을 선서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학생 대표 신학과 김민수.
다음은 장학